스위스의 명품 시계 중에 굉장히 유명한 시계가 오메가인데, 오메가 시계에서 자신들이 육십 년 전에 만든 시계를 박물관에 전시하려고 경매장에 나온 시계를 샀어요. 큰 돈을 들여서 삼백오십만 불 줬답니다. 육십 년 전에 했던 것들을. 근데 그 시계가 짝퉁이었대요. 그래서 그 오메가가 짝퉁 시, 오메가를 정말 자신들이 오래전에 자신들이 만든 것인 줄 알고 진품으로 사들인 건데요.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었으면 그랬을까 싶은데, 조직적으로 그 정품 오메가 부품들을 이것저것 조합해서 예전에 오래전에 만든 시계로 둔갑시켜서 만든 거라고 해요. 그렇게 정품 시계를 부품을 조합해서 만드는 걸 프랑켄슈타인 위조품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네요. 아무튼 박물관에 전시하려고 했던 오래된 시계가 정교하게 만든 가짜여서 진짜 주인도 몰라보았다. 그래서 오메가는 크게 망신을 당했고요. 소비자들은 명품은 물론 옥션 업체까지 믿지 못할 세상이 되었다고 한마디씩 거들고 있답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복음은 괜찮은지 제가 이 신문기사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진짜도 몰라보는 가짜가 있다는 이 뉴스는 그냥 가십성의 우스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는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뭐 이단이 분명한 이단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종교 집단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기성교회도 좀 심하고 심각하게 얘기하자면 우리 자신도 진짜를 여기저기 섞어서 진짜 복음이 아닌 유사복음이 난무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사실은 현실이고요. 또 실제로 목사로서 저 자신도 늘 공부를 하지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전하는 말씀은 혹시 이것저것 섞다가 진짜를 놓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염려를 좀 할 때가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어떠세요? 복음 안에 오롯이 거하면서 진리를 잘 따라가고 계십니까? 수요일 저녁에 우리 성경 공부를 하고 교단 뭐 신학 이런 이야기가 잠깐 나왔는데요. 목사로서의 저도 늘 사실은 긴장해요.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고 나의 그 좁은 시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적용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나도 아주 단편적인 지식 하나를 고집하다가 이게 맞아 막 이러고 고집하다가 진짜 복음의 바른 해석은 놓치고 있지 않나, 이런 염려가 사실은 늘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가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의 해석이 또렷해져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말씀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분명한 내 교리는 있는데 사람의 한계를 자꾸 이제 느낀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저렇게 나 편한 대로 배치하고 재해석하지 않고 바르게 전해서 진짜 오염되지 않은 복음을 좀 전해야 된다는 강박 같은 게 있기도 하고요. 자칫해서 짝퉁 복음 같은, 그러니까 목사 개인의 주장이나 자기 이야기가 아니라 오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일이 사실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이게 시간이 흐르니까 자꾸 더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을 목, 그 설교를 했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성경이 어려워지고 설교가 어려워져요. 여러분 정말 바라기는 진짜 복음 가운데 살기 위해서, 진짜 복음을 알아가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모두 좀 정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에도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은행에서 가짜 돈을 구별하는 교육은 가짜 돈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진짜 돈만 세게 하는 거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가짜 돈은 전혀 구경 못하고 진짜 돈만 계속 세보면 나중에 진짜를 알아, 가짜를 알아본다는 거죠. 그럼 진짜를 알면 가짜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진짜를 알아야지 가짜를 분간하는 건데, 성도가 진짜 진리의 길을 오롯이 가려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배우면 되는데, 물론 바르게 배워야 되고 제대로 배워야 돼요. 그래서 목사는 신학을 공부하고 교단의 훈련 과정을 거치기도 하고요. 말씀을 늘 읽고 연구하고 적용하는 훈련을 하는 건데, 성도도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도 열심히 말씀을 읽고 훈련받고 공부해야 돼요. 성경도 읽고 건강한 정말 그 관련 도서도 좀 읽어야 되고 인문학에도 마음을 좀 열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지 않으면 누가 이렇게 엉뚱한 이야기를 해도 거기에 그냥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이고 말씀을 듣는 것 또한 가짜에 넘어지지 않으려는 한 방편이 되기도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의 인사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시작에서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형제 소스데네와 함께 이 편지를 쓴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소스데네는 고린도 지역의 그 유대 회당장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 바울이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을 당시에 소스데네도 유대인들에게 매질을 당하는 그런 박해를 당했어요. 이제 그런 그가 바울로부터 형제라는 칭호로 불리는 사람이 됐어요. 훈련을 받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이끄는 목사도, 여러분 사실은 저도 성도의 한 사람이거든요. 그 어른들 계신데 이런 말씀 드리긴 좀 외람되지만 제가 죽으면 묘비에 성도 조항석 이렇게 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해요. 그런 이야기를 늘 합니다. 목사가 아니고 성도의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싶은 생각이 많아요. 오늘 바울이 소스데네를 소개하면서 형제라고 하는 것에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는 형도 사랑, 성, 형제 사랑으로 뭉쳐진 공동체라는 걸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는 뭐 휴가를 가서 오늘 예배는 못 왔지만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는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형제 자매예요. 한 하나님을 섬기는 형제 자매의 공동체이고 한 가족, 한 가정 같은 공동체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진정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길을 걷는 사람으로 서로 함께 진리를 고민하고 함께 복음을 알아가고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는 일은 교회의 참된 의미 중에 하나임에 틀림없습니다. 바울은 보내는 사람에 이어서 이제 받는 사람을 그 기록하거든요. 그 좀 줄래요? 받는 사람을 오늘 본문 이 절을 통해서 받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이 바로 누구인가를 정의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까도 읽었지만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도 아울러 문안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라고 시작을 하는데 고린도 교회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더라도 그 표현은 빌립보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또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에베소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말을 단순하게 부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옳습니다. 즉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저희 교회가 개척하면서 교회의 표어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개척 초기부터 오랫동안 교회 이름 위에 뿌리 깊은 교회 그 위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는 표현을 같이 표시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주보 디자인이 바뀌면서 교회 이름 위에 써놓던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는 표어가 생략되었는데요. 지금도 저는 그 정신이 살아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이 분명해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누구나 그렇게 인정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교회의 주인이 정말 하나님이신가 하는 의문을 품을 때가 많이 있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느 노회 장로고시를 해서 면접을 하는데 목사님들이 물었다잖아요. 장로님 후보한테 교회 주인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장로님이 일 초도 머뭇거리지 않고 교회 주인은 목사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목사가 주인이 되고 장로가 주인이 되고 재직이 주인이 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자기 뜻을 따라서 가는 사람이 주인이에요. 누구 뜻대로 교회가 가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방패 삼아서 사람이 주인이 되는 일을 우리는 흔히 보게 됩니다. 자칫 하나님은 자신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요정의 램프 같은 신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좌지우지하는 교회가 아니에요. 무슨 퍼포먼스로 엄청나게 요란하게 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뜻이 아닙니다. 교묘한 말로 하나님을 앞세우지만 정말 이런저런 이야기로 하나님을 늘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이 영광받는 그런 교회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교회를 바울이 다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쓴 편지는 하나님의 교회에 편지를 썼잖아요, 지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런데 그 편지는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쓰는 편지라는 거예요. 즉, 이 등식을 따르면 교회는 성도예요. 교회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거룩하여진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개역개정 번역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고 부름받은 자, 각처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이퀄 성도라고 부름받은 사람들 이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 이 등식이 성립해요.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한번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실 것을 선언했어요. 교회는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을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삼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는 그 교회가 이 고백 위에 세워진 한 모두 주님이 주인 되시는 주님의 교회예요. 물론 뭐 거기에 유사복음으로 복음을 왜곡하는 이단은 제외하는 전제도 있어야 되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정말 하나님의 교회인가를 의심하게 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 제도도 아니고 프로그램도 아니고 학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베드로의 그 고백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을 자신의 고백으로 삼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타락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건 교회 건물이 타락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 안에 들어있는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 타락했다는 이야기고, 교회가 부패했다면 교회의 구성원이 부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교회답다면 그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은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오늘 바울이 쓴 편지에 성도로 번역된 단어는 세인트라는 말입니다. 엔아이브이에서는 홀리 피플이라고도 했는데 엔에이에스비나 킹제임스에서는 세인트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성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전혀 거부감 없이 우리는 성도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세인트 그러면 뭡니까? 성자잖아요. 성자. 성도는 성자라고 하는 그 세인트를 이야기해요. 교회는 예수 안에서 죄 사함을 받아서 거룩해진 사람들, 세인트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교회는 예수를 부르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인데 그냥 이름만 부른다고 교회가 아니에요. 구원받아서 거룩해져서 성도라고 부르고 동일하게 어디서나 구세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가면 몇 가지 특, 교회의 특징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교회는 하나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난주 수요일 날 성경 공부 시간에 잠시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왔었는데요. 신학이나 교리 등을 따라서, 따라서 교단이 나누어지고 개신교가 여러 갈래로 나누어져 있죠. 뭐 한국에도 교파가 이백 개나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교회는 하나입니다. 동일하게 인정하는 바른 신앙 고백을 함께 나누는 교회는 어느 교회나 하나예요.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이고 그 교회는 예수 안에서 거룩해져서 성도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을 말해요. 우리 교회에만 주님이 계시고 감리교회 교인들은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교회의 복음만이 우리 복음이고 침례교회는 아니야. 이건 아니라는 교회예요. 여러분, 다른 교회는 아니야 이러면 뭡니까? 그게 이단이에요. 다른 교회는 아니야 이러면. 물론 이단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복음을 교묘하게 짝짓기 해서 사람들을 결코 참된 복음이 아닌 곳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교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뭐 뉴저지에도 있고요. 있어요. 그러나 정말 같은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모든 교회는 다 하나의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주님이시고 이 모든 사람들의 주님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서기 삼백팔십일 년에 있었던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제정한 신경이 있으면 신조라고도 하고요. 우리가 사도신경 외우듯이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에는 교회의 정의를 하나의 교회로 정의해요. 이 마지막 부분에 그 기록된 내용이거든요. 우리는 하나이고 거룩하며 보편적이고 사도적인 교회를 믿습니다라고 이야기해요. 교회는 하나예요. 주님의 같은 고백 안에서 제가 지난 주일날 가서 설교했던 교회도 하나이고 우리와 같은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고 보편적이고 사도적인 교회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라면 하나의 교회로 세상을 살아가요. 도처에 있는 교회, 하나님 안에서 하나이고, 그래서 너와 내가 다른 모습을 좀 하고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세상의 모든 교회는 하나입니다. 더불어 교회의 사람들도 하나예요. 생김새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좋아하는 일도 다르고 관심사도 달라요. 누구는 침묵하고 거룩하고 조용히 기도하는가 하면 누구는 굉장히 시끄럽게 방언해가면서 그렇게 기도해요. 그렇게 다 다르지만 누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일에 목숨을 걸고 누구는 교육에 힘을 쏟고 누구는 선교에 힘을 쏟지만 그렇게 관심사도 다르지만 교회로서 그리고 성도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이들의 교회도 인정하고 다른 성도도 사랑하면서 형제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어야 해요. 두 번째로 바울은 편지를 받는 이들을 거룩하다고 해요. 교회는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을 지금 세인츠, 성자, 성도라고 부르는 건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솔직하게 손을 가슴에 얹고 이야기하면 내가 싶잖아요. 내가. 어느 권사님이 신년 부흥회 때마다 맨 앞자리에 나와서 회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스무 살 때 어쩌고저쩌고저쩌고. 그리고 그 다음에 신년 부흥회 때 또 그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스무 살 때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 신년 부흥회 때 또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스무 살 때 어쩌고저쩌고. 하나님 지치셔갖고 하나님 성질 나셨어. 그만해라, 그만.
여러분, 우리는 한결같은 죄인입니다. 맞아요. 그렇지만 십자가의 공로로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옆에 분 한번 쳐다보실래요? 앞뒤로? 아, 이분도 거룩한 사람이군요. 한번 하세요. 아니, 진짜? 굉장히 의심스러운 눈으로 옆 사람을 째려보면서 목사님은 저런 헛소리를 하게 하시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성도입니다. 때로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죄를 짓죠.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죠. 우리 모두는 예수 십자가의 공로로 그렇지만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우리의 신분, 우리의 정체성은 성도예요. 그걸 잊지 않고 세상을 그렇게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로. 세 번째로 교회는 보편적이에요. 이 말씀은 교회는 인종이나 남녀노소 신분 따위에 상관없이 만인의 교회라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에서 정리한 것이기도 한데 이 보편적인 교회라는 말은 모든 이에게 열린 구원을 말씀하면서 차별이 없는 교회라는 거예요. 바울은 오늘 이 절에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이라고 했거든요. 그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와 동일한 사람, 그게 교회예요. 우리가 너무너무 다 잘 아는 복음의 요체라고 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천국에 가는 기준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 기준을 인물로 삼았다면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가겠지만 못 가는 교회 성도들도 있지 않겠어요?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돈이 많은 사람으로 삼았다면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가난한 사람만 성, 천국에 간다면, 나이 들어서 예수 믿는 건 무효다 이런다면, 인종이 빈부 귀천이 전혀 없어요. 초대교회부터 교회는 누구에게도 걸림돌 되지 않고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내주셨어요. 교회는 이를 믿는 모든 이들을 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사 장에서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고 성령도 하나고 소망도 하나고 주님도 한 분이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에게나 문이 열린 하나의 교회이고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여러분, 짝퉁이 많은 세상이에요. 가짜가 넘쳐나는 세상에 예수를 가짜로 믿는 이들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가짜인 줄 모르고 믿는 이들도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오늘 폴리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뿌리 깊은 교회 성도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교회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이미 주님이 거룩하게 하신 성도이며 세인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여러분 자꾸 지나간 죄를 만지작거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좀 모자라고 부족하고 여전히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자꾸 작아져서 죄에 허덕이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을 의심하지 마세요. 주님을 향해서 전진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는 윤회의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직진하는 거예요. 세상을 성도답게, 성자답게, 교회답게 사는 길은 자꾸 나를 걸고 넘어지는 내 잘못했던 일들, 죄는 그런 거잖아요. 내 지나온 시간들이잖아요. 거기에 자꾸 발목 잡혀 있지 마세요. 그건 예수님을 자꾸 십자가에 못 박는 일입니다. 내 죄 때문에, 물론 죄는 회개해야죠. 다시는 짓지 말아야죠. 그렇지만 이 악한 세상에 살면서 지나간 죄를 자꾸 떠올리고 만지작거리고 그거에 스스로 합리화시켜서 여전히 죄 가운데서 허덕이고 넘어지고 있으면 우리를 교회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입장이 곤란해지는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여러분이 교회이고 여러분 옆자리에 지금 앉아있는 사람이 교회입니다. 이제 진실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서, 교회가 뭡니까? 축복의 통로잖아요. 은혜의 통로고 세상을 품고 많은 이들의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해보실래요? 나는 하나님의 교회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교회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로서 오늘 우리가 바울의 오늘 이 편지를 받는 보트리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로서, 곧 성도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몸과 마음이 진짜 교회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를 자꾸 의심하면 예수님의 구원을 의심하는 거예요. 그게 사탄이 가장 바라는 거예요. 사탄이 바라는 게 뭐 있겠어요? 아유, 네가 무슨. 이 얘기를 계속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사탄은 요즘, 사탄은 절대로 예수 믿는다고 박해하지 않습니다. 얘기하죠. 아유, 네가 무슨. 아니에요. 우린 교회예요. 이것저것 섞어놓은 유사교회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진짜 복음으로 변화된 진짜 교회로 우리가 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 되는 교회로 인정하셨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교회로, 그리고 보편적인 교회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차고 넘쳐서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교회를 보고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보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비록 연약하나 주님의 크신 자비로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도로 하나님의 교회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자신이 성도이며 하나님의 교회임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